대기업의 상술에 놀아나는 중? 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저 온몸에 소름이 올라와요. 속지 말아라. 안녕하세요, 한별입니다. 짠! 올리브영 불프세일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리브영에 다녀오는 길인데 <laughs> 거의 삼십만 원 넘게 구매를 했어요. 아니, 세일을 하니까 세일인 것도 구매하게 되고 세일이 아닌 것도 구매하게 되고 대기업의 상술에 놀아나는 중? <laughs> 이거 추천템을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인스타그램으로 받았어요. 왜냐면 저는 맨날 사는 걸 사니까 맨날 추천하는 거 추천하고 이래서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추천을 좀 받자 해가지고 인스타그램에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추천을 받았어요. 아니 근데 저한테 <laughs> 먹을 거를 이렇게 다들 추천을 해준 거예요. 뭐 이거랑 뭐 캔디랑 뭐 이런 거? <laughs> 내가 올영을 간 건지 마트를 간 건지. 근데 그 중에서도 압도적으로 추천이 많았던 게 요거 벌꿀 약과 그렇게 맛있대요. 진짜 추천한대요. 그래서 샀죠. 영상을 찍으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차마 못 참고 이미 뜯어서 <laughs> 하나 먹었거든요. 근데 봉투를 딱 뜯자마자 어? 여섯 개밖에 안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이게 하나에 제 기억에 사천 원대였고 세일해서 삼천육백 원인가 아무튼 뭐 삼천 원대였는데 지금 하나 먹은 거라서 지금 다섯 개인데 여섯 개밖에 안 들어있나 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뭔가 색다른 맛이 있지 않을까 하고서 딱 먹었는데 그냥 약과인 거예요. 그냥 약과. 아니야. 약과는 저랑 맞지 않았던 걸로. 그래서 지금 아, 약과 저 하나를 거의 오백 원대에 내가 먹어야 했다니 이거는 <laughs> 참을 수 없어. 혹시나 아직 안 먹은 우리 별별이들이 있다면 속지 말아라. 속지 말아라. <laughs> 얘기해주려고 내가 카메라를 켰어요. 그 다음에 또 추천을 많이 받았던 게 이 김부각을 추천을 <laughs> 많이 받았거든요. 근데 이 콩마요는 제가 먹어봤어요. 이것도 다들 엄청 맛있다고 언니 꼭 콩마요로 먹어야 한다 해가지고 오프라인에 봤는데 다 품절인 거예요. 그래서 이것도 온라인으로 시켰죠. 솔직히 첫인상은 반찬을 먹는 기분이었고 지금 두 번째 먹는 두 번째 인상은 반찬을 먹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맥주 안주라고 하던데 맥주는 제가 안 마셔가지고 맥주를 잘 모르겠고 햇반이 생각나요. <laughs> 햇반에다가 이렇게 하나 얹어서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리고 양이 너무 적어. 이것도 지금 세일해서 투 플러스 원이긴 한데 이것도 얼마였지? 육천 원이었나? 너무 비싼 것 같아. 너무 짜요. 이거는 반찬이야. 그리고 찹쌀 김부각, 또 어떤 분들은 찹쌀 김부각 오리지널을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안 먹어봤거든요. 음, 이게 좀 더 쫀득쫀득하고 이게 더 고소하다. 굳이 먹는다면 저는 이거를 먹겠어요. 저거는 너무 짰는데 이거는 좀 덜 짜고 좀 더 고소한데? 얘는 나쁘지 않아. 이거는 간식으로 먹을 만한 것 같아요. 지금 콜라가 엄청 땡기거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추천을 받았는데 건과일? 지금 이게 다 딜라이트 프로젝트 제품이에요. 별별이들이 나 몰래 딜라이트 쪽에 지분이 있는 게 아닌가. <laughs> 한번 먹어볼게요. 보통 건과일은 되게 얇게 생기지 않았나? 이거 엄청 두껍다. 아니 그냥 사과가 말라 비틀어진 느낌이긴 한데 <laughs> 어, 근데 되게 신기해. 음, 내가 생각했던 맛이랑 달라요. 저는 막 엄청 딱딱하고 수분을 찾게 되는 그런 맛일 줄 알았는데 뭔가 포슬포슬한데? 정말 사과가 바짝 마른 게 아니라 사과가 그냥 좀 며칠 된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말하니까 이상하네. 어, 신기해요. 근데 식감이. 음, 이것도 먹어보자. 그러니까 제가 <laughs> 나쁜 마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정말 실제로 느끼는 걸 얘기하는 건데. 바나나. 뭔가 맛있는데 맛이 없네. 아, 진짜 애매하다. 뭔가 맛있는데 맛이 없어요. 딸기는 좀 맛있다. 다시 돈을 주고 사 먹을 것 같진 않다. 끝. 다음은 요거! 요 오쏘몰. 제가 이번에 감기 때문에 엄청 고생했는데 벤다 언니가 너 좀 잘 챙겨 먹어라. 영양제 같은 것도 먹고 오쏘몰 같은 것도 먹어라 이래가지고 오쏘몰이 뭔데? 그래서 언니가 요거를 이제 알려준 거예요. 생각보다 유명한 제품이더라고요. 나만 몰랐어. 왜 맨날 나만 모르는 거야? <laughs> 나만 오쏘몰도 모르고 막 괄사도 모르고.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거든요. 별별이들한테. 이런 거 다들 알면은 좀 나 좀 알려줘라. 디엠으로 이런 거 좀 좋은 거 좀 보면 나도 알려주고. 날 왕따시키지 말란 말이야. 날 따돌리지 말란 말이야. <laughs> 저는 이런 거 잘 모르니까 여러분 이런 좋은 거, 뭐 올리브영에서 유명한 거 있으면 저한테 디엠으로 좀 보내주세요. 아무튼 <laughs> 솔직히 나 빼고 다 아는 것 같아서 굳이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얘는 여기 보면 영양제 비타민 같은 거 두 개 들어있고 여기 안에는 액상으로 되어 있는 비타민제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먹어주고 비타민 요거 흔들어가지고 같이 이제 먹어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남아있는 거 아까우니까 물 좀 넣어가지고 물 흔들어서 이렇게 또 먹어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항상 밥 먹고 먹어가지고 몰랐는데 이거를 밥 안 먹고 먹으면 약간 멀미가 난대요. 이 효과가 너무 세가지고. 그래서 꼭 참고해주시고 세일할 때 사세요. 비싸니까. 된다 언니 때문에 제가 이거를 처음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좋은 거예요. 솔직히 그전에는 영양제를 먹으면 막 아, 비타민 느껴진다, 콜라겐이 느껴진다 막 이러면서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이거는 제가 딱 먹는 순간 영양이 들어온다 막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좀 오래 먹어야지 효과가 난다고 했는데 그때 제가 몸 상태가 좀 안 좋아서 그랬는지 링거 맞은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가지고 그 뒤에 제가 지금 아픈 제 지인들한테 다 선물을 해주고 저도 올리브영에서 세일하길래 샀어요. 지금 올리브영에서 한 팔천 원 정도? 칠천 원 정도? 싸게 판매하더라고요. 혹시나 더 저렴한 링크를 발견하신다면 저한테 디엠으로든 댓글로든 꼭 알려주세요. 그 다음에 제가 마스크팩도 이번에 엄청 많이 샀거든요?
세일할 때 사놔야 돼, 세일할 때. 일단 얘는 제가 굉장히 많이 소개를 했죠. 원 플러스 원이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했고, 제가 그 전에 이거 콜라겐이랑 비타민이랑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번에 이 시카 제품이 새로 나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안에 보면 두 개 들어있고 또 콜라겐 크림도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 시카 크림팩은 제가 안 써봐서 아직 모르겠는데 전체적으로 제가 이 제품 썼을 때 굉장히 만족을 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해드리고, 실패하기 싫으시다면 이 콜라겐으로 써보시면 돼요. <laughs> 콜라겐은 제가 몇 통 넘게 진짜 몇 개를 썼는지 모를 정도로 너무 좋았기 때문에 음, 자세한 건 제가 이 링크를 한번 달아드릴게요. 여긴가? 여긴가? 맨날 헷갈리네. <laughs> 그 다음에 시트 마스크팩도 제가 <laughs> 진짜 많이 구매를 했는데 그 중에서도 요거 일단 아이소이! 요 아이소이 자티 마스크팩도 제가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추천을 했던 제품이고, 요 블레미쉬 세럼을 제가 잘 써가지고 요 마스크팩을 써봤는데 마스크팩이 또 너무 좋았다. 근데 요거는 세럼도 그렇고 요 라인 자체가 좀 비싸서 제가 세일할 때만 쟁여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코스알엑스의 시카 마스크팩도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것도 제가 인스타그램에서도 많이 추천을 했고, 심지어 이거는 붙이는 패드로 있어요. 이것도 제가 몇 통을 썼을 정도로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마찬가지로 얘도 한 장에 사천 원인가? 그래서 온라인에서 세일할 때 진짜 제가 몇십 장씩 쟁여놓거나 이렇게 지금 세일할 때 막 많이 사놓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네 장밖에 안 남았어가지고 네 장밖에 못 샀어요. <laughs> 아니 이것도 진짜 좋다는 거. 그 다음에 이 넘버즈인 마스크팩. 요거는 별별이들이 저한테 추천을 좀 많이 해줘가지고 저도 사봤거든요. 요 이 번이랑 삼 번이 좀 추천이 많길래 사봤어요. 콜라겐 팩이랑 보들보들 결세럼 팩? 어, 요새 마스크팩 시트가 다 너무 잘 나와요. 예전에는 시트는 다 비슷비슷하고 에센스가 다른 느낌이었는데 요새는 시트 자체도 다 너무 뭐랄까 개성이 있다고 해야 되나? <laughs> 아니 이거 시트가 너무 좋다. 진짜 실, 시, 시, 실크? <laughs> 실크 같아요. 막 만지고 싶어. 얇은 느낌은 아니고 좀 도톰한데 엄청 매끈매끈해요. 아, 아까워. <laughs> 아깝지만 어, 별별이들 보여주려고 지금 붙일 순 없으니까. 오! 오, 향이 엄청 좋아. 와, 이거 무슨 향이야? 저 오늘 밤에 이거 한번 붙여봐야겠어요. 향이 너무 좋아요. 뭔가 달달하고 달콤한 과일향, 꽃향. 어, 향 되게 좋다 이거. 어, 이거 붙이고 있으면 되게 에스테틱 온 것 같은 그런 느낌 날 것 같아요. 제가 마스크팩에서 맡아본 향 중엔 진짜 제일 좋은데? 그냥 생각지도 못하게 향 너무 좋네? 다음은 요거! 이것도 제가 몇 번 소개했었던 적이 있죠. 아리얼 트루 에이씨 스팟 커버 듀오 세트. 이거는 혹시나 근처에 올리브영에서 발견하시면 바로바로 구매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왜냐면 제가 다 살 거니까. 원래 정가로 만 천 원인데 지금 육천 원대인가? 그렇더라고요. 이거는 제가 한 두세 번 정도 소개한 적이 있기 때문에 자세한 건 여기 영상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냥 이런 여드름 패치고 제가 써봤던 여드름 패치 중에 제일 효과가 좋았습니다. 제가 주변에 추천하고 별별이들 후기도 너무 좋았던 그런 패치라 그 뒤에도 제가 다른 패치들을 try 해보고 있으나 그 이상의 패치를 아직 발견하지 못했다.
혹시나 집 근처에 발견하신다면 저한테 뺏기기 전에 사시는 게 좋을 거예요. <laughs> 저 농담 아니에요. 저 진짜 이거 세 개 산 것도 세 개밖에 안 남아서 산 거거든요. 다른 올리브영에서 발견하면 제가 다 살 거예요. <laughs> 저같이 트러블 잘 나는 사람들은 필수라고요. 망설이는 순간 저한테 뺏긴다는 거. 그 다음에 요거! 요 스킨앤랩 크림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요거는 제가 진짜 옛날에 몇 년 전부터 좀 이맘때쯤 환절기 때쯤 소개했던 크림인데 못 알아보실 수도 있어요. 얘가 패키지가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그때도 얘기했지만 얘가 막 피부과 크림, 뭐 재생크림 약간 이런 크림이어가지고 전 된다 언니 소개로 이제 써보게 됐다고 얘기했거든요. 근데 얘가 이제 올리브영에 드디어 입점을 했더라고요. <laughs> 아, 뭔가 뿌듯한데 한편으론 좀 섭섭한 느낌? <laughs> 뭔가 나만 알던 크림이고 내 친구들만 알던 그런 크림이었는데 어느새 유명하게 됐구나. 우리 별별이들이 아, 한별 언니 유명해져서 좋은데 나만 알던 언니가 사라지는 느낌이에요 했던 게 이런 마음일까? <laughs> 지금 얘가 올리브영에서 되게 저렴하게 기획 세트로 나와가지고 저도 그냥 하나 더 사왔는데 오프라인에서는 얘가 품절이어서 저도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어요. 온라인에서 만 오천 원대? 보면은 이렇게 정품 하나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laughs> 미니어처 들어있습니다. 미니어처라고 하기엔 좀 큰데 얘가 제형은 이렇게 밀키한 제형인데 발림성도 엄청 좋아요. 보면 여기 알갱이가 콕콕콕 박혀있거든요? 보이죠? 근데 제가 기존 제품을 썼을 때 크게 단점이 있다라고 이렇게 느껴지지 않았었는데 이번에 리뉴얼된 걸 보니까 확실히 좀 유분감도 덜 느껴지고 또 흡수도 더 빨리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침에 쓸 때는 얇게 한 번만 이렇게 쭉 발라주고 스펀지로 이렇게 충분히 두드려주고 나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주면 돼요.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 이 제품을 쓰는 걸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근데 항상 스펀지로 이렇게 두드려주고 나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시더라고요. 저녁에는 저는 두세 번 정도 레이어링해서 발라주거든요. 얘가 얼굴에 발라도 되는데 뭐 목이나 뭐 손이나 팔꿈치, 뭐 발꿈치, 발 뭐 이렇게 다 발라도 돼요. 근데 아까우니까 <laughs> 저는 얼굴에만 발라주고 있어요. 얼굴이랑 목에만 발라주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얘를 자주 소개할 때도 이야기를 했는데 얘가 그냥 수분크림이 아니라 재생크림 같은 크림이어가지고 피부 장벽을 지켜주는 걸 좀 도와주거든요. 좀 방패 같은 느낌? 그래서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피부 트러블들을 완화시켜주는 것도 있지만 피부가 예민해진다거나 각질이 생기거나 붉은기가 생긴다거나 이런 것들을 미리 좀 예방해줄 수 있어요. 예방주사 같은 느낌? 지금 올리브영에서 이 기획 세트 본품과 미니어처라고 <laughs> 하기에는 좀 큰 요거를 할인 판매 중이라고 하니까 제가 더보기란에 링크를 걸어둘게요. 요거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짠! 요거! 요거는 <laughs> 워낙 유명한 치실인데 저도 다른 유튜브에서 이걸 추천을 보고서 써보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잘 쓰고 있거든요. 엄청 좋아요. 엄청 시원해요. 그리고 심지어 <laughs> 제가 되게 잘 보고 있는 치과 의사 유튜버분 중에 사랑님이라고 있는데 그분이 하도 치실을 쓰는 거를 진짜 너무 강조에 강조에 강조를 하시면서 얼마 전에 본 영상에서 치실질을 안 하는 거는 큰일을 보고 엉덩이 골을 닦지 않는 것과 같다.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원래도 치실질을 하고 있었는데 알았어요. 할게요. 그만하세요. <laughs> 그 뒤에 더 열심히 하고 있어요. 엉덩이 골을 닦지 않는 것과 같다. 그래서 이번에 이걸 이제 샀어요. 간 김에. 근데 얘는 행사 상품이 아닌 거예요. 근데 어떡해. 이거 찍는 거 보고 알았는데 빼달라고 하기가 약간 <laughs> 어? 잠깐만요. 행사 상품이 아니네요? 죄송하지만 그거 좀 빼주시겠어요? <laughs> 약간 이럴 수가 조금. 그래서 그냥 샀어요. 약간 손해본 것 같은데 뭐 가지고 있는 게 거의 다 없어져서 네, 샀습니다. 아무튼 치실질이 매우 그렇게 중요하다고 하니까 다들 필수. 근데 별로 이도 안 아프고 한 번씩 쓰면 돼가지고 쓰기에도 편합니다. 아, 그리고 망고! 하도 저한테 또 이 망고가 그렇게 맛있다. 망고를 언니 사야 된다. 그래가지고 이 망고를 샀거든요? 아니, 근데 또 샀더니 이 망고가 아니라네. 망고가 다 같은 망고지. 셔. 이게 스물여덟 살 조은지 씨인가? 초등학생 때부터 좋아했던 거래요. 저랑은 입맛이 안 맞네요. 그리고 이 풀은 <laughs> 이거는 잘못 샀어요. 이거는 이제 별별님이 저한테 언니 풀은 사야 돼요. 뭔가 풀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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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어 풀은 푸른이었던 것 같은데 하고서 제가 이걸 샀는데 나중에 가서 보니까 푸른 주스였던 거예요. <laughs> 이게 아니었던 거야. 아니 샀으니까. 그래서 이게 푸른 이게 뭐야? 하고 뒤를 봤더니 건자두래요. 그래도 괜찮, 맛, 먹을만 하다고 다들 그랬거든요? 여태까지의 경험치로 미뤄봐서는 믿을만 하지 않아. 굉장한 의심을 품고 한번 먹어볼. <laughs> 아 이거 뭐야? <laughs> 나 암살하려고 하는 거야? <laughs> 아 너무 먹기 싫게 생겼어. 이게 뭐야? 제가 진짜 싫어하는 게 식빵에 박힌 건포도거든요? 근데 그 건포도에 지금 열 배는 크게 생겼어요. <laughs> 식감이 똑같아. 음, 제발. <laughs> 건포도인데 이거 짱 큰 건포도잖아. 여차하면 곶감같이 될 수도 있었는데 이 특유의 신맛 때문에 건포도가 됐어. 저 온몸에 소름이 올라와요. 물 좀 가져올게요. 그다음에 요거! 요거는 에스쁘아 쿠션인데 커먼 누드 코렉팅 쿠션이거든요? 이건 제가 세일할 때마다 하나씩 쟁여놔요. <laughs> 지금 집에 한 세네 개는 있을걸요?
이거는 지금 새 거고 여기 제가 지금 얼마 전에 뜯은 게 있어가지고 이걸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쿠션인데 약간 커버력은 거의 없어요. correcting 쿠션이어서 이렇게 묻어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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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고 그냥 이거를 단독으로 쓰면 약간 좀 뽀얘져요. 드리면 이렇게 그냥 살짝 화사해지고 피부가 좀 뽀얘지는 느낌? 근데 진짜 이 뽀얘지는 정도가 스노우 필터 쓰면은 그 피부 tone up 되는 거 있잖아요. 그게 현실로 tone up이 되는 <laughs> 느낌이라 <laughs> 이게 진짜 좋더라고요. 얘가 진짜 커버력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피부를 정말 투명하게 만들어주는 크림이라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다크서클도 많이 티가 나고 잡티나 이런 흉터 같은 것들이 좀 있기 때문에 비비크림으로 한번 피부를 정돈해주고 요거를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발라줘요. 그러면 피부가 진짜 뽀샤시하고 화사해지는 느낌이 납니다. 제가 이 쿠션을 만나고 나서 다른 쿠션을 거의 안 써요. 내가 왜 이걸 이제 만났는지 몰라. 에스쁘아가 이거 단종시킬까봐 <laughs> 제가 세일할 때마다 이렇게 쟁여놓고 있어요. 이거는 얼마 전에 뜯은 건데도 아직 남아있고 이 리필도 남아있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쟁여놔요. 얘는 없으면 안 되는 쿠션. 에스쁘아가 이걸 단종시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제가 이번에 립 제품을 되게 많이 샀거든요. 막 추천해준 것도 많이 사고 제가 기존에 잘 쓰고 있는 것도 많이 사고 그래서 지금 <laughs> 제가 이것까지는 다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아직 감기가 좀 덜 나아가지고 목이 점점 아파오거든요. 갑자기 입술색이 없어지니까 더 환자 같은데? <laughs> 그럼 요거는 제가 다음에 긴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차분하게 보시는 게 좋을지 아니면 쇼츠로 슈슈슉 샤샥 보는 게 좋을지 알려주세요. 그러면 제가 다음번에 여러분들 의견을 반영해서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